현재와 같이 이렇게 체계화된 명리학이 나온 것은 당나라 때 이허중이라는 사람이 이제 이거를 체계를 세워서 내놨어요. 그래서 그걸 이제 보통 당사주라고 하는데, 당사주. 당사주라고 들어봤어요? 네? 당사주라고 그림책 같이 이렇게 돼 있는데 보는 게 굉장히 쉬워요. 이렇게 그림으로 다 돼 있다고. 어? 근데 이게 의외로 아주 잘 맞는다고 그래요. 당사주가 굉장히 보기가 간편한 법인데, 그래서 이거를 이제 보통 우리가 삼명학이다, 이렇게 삼명학. 지금은 이제 이 삼명학이 이제 거의 그 자취를 감춰가지고 이거를 이제 거의 안 써요. 근데 이제 삼명학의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다는 건 이제 우리가 알고 넘어가야만이 이제 고서라든지 이런 걸 볼 때 이제 도움이 되지 않겠나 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특히 이제 그 사주를 보다 보면은 신살론이라는 게 있는데, 물론 이제 자평에서는 이제 신살론을 많이 안 써요. 신살론의 이론적인 배경을 보게 되면 이 당사주의 이론이 어떤 그 연주 중심으로 해가지고 나오는 이론이야, 이게. 그러니까 이제 신살론이라고 하는 것은 뭐, 어, 도화살이니 무슨 뭐 겁살, 재살, 뭐 장성살 이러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사주 공부를 할 때 맨 처음에 이제 신살론을 많이 공부하는데 아주 간편한 그런 이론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런 그 이어중에 삼명학에서 비롯됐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보통 연본위주 방식이다. 보통 우리가 이제 사주를 보게 되면 연호의 시를 이렇게 쓰죠. 사주 네 기둥을 이렇게 쓰는데, 이 삼명학에서는 주로 연, 요걸 중심으로 이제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여기 이제 갑오년이라고 봅시다. 예? 갑오생 말띠 사주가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다 그러면 요 천간에 나와 있는 요거, 어? 요거를 녹으로 본 녹. 녹이 뭔지 알죠? 녹봉할 때 사람은 태어날 때 자기 먹을 복을 가지고 태어난다. 녹을 가지고 태어난다. 어? 이걸 녹으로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 연지, 요거를 이제 명으로 보고 지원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나부무행이라는 게 나부무행. 오행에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방금 봤던 그 목화토금수로에서 이렇게 돌아가는 걸 이제 정오행이라고 그러고, 나부무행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거랑 좀 달라요. 어? 예를 들면 뭐 갑자을축 해중금 이렇게 나가는 게 있어요. 이렇게 하죠. 그러니까 이게 육십갑자를 두 개씩 묶어가지고 갑자을축 병인정묘 해가지고 갑자을축 해중금 병인정묘 노중화 이런 식으로 이제 삼십 개가 쫙 이어진다고 이게. 이게 이제 나부무행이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신이 돼가지고 인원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 이제 천지인 삼재 사상으로 이렇게 되어 있다 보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나부외행하고 한 가지 더 보는 것이 이제 입태월, 수태된 달이 언제냐, 이걸 보고 이제 각자 이렇게 이제 보면서 운명을 판단하는 그런 술법인데 굉장히 정확도가 있었다는 거죠. 근데 요즘에는 이것이 이제 산명학은 없어요. 자취를 감췄다고. 그래서 신살론 쪽에서는 조금 이제 쓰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는 안 쓰는 거지만 이제 우리가 공부하는 자평학이 나오기 전에 나온 이론이기 때문에 참고적으로 알고 있으면 좋겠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소개를 하는 거예요. 처음 들어요?
정확하게 만들기 위해서 없어 안 써요.
이게 이제 연주, 연을 중심으로 이제 해석하는 산명학은 요즘에는 안 쓴단 말이에요, 이제. 그래서 이제 이 논리적인 근거를 보게 되면 이 산명학은 주로 이제 삼원 이십팔 숙에서 나오지 않았냐. 그래서 하늘에는 자면이 있고 태면이고 천시원이고 삼원이, 삼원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동서남북으로 이렇게 이제 동방칠수, 북방칠수, 뭐 서방칠수, 남방칠수 이래가지고 이제 이십팔 개 별이, 응? 쫙 이렇게 이제 배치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각항, 저방, 신미기, 두여여, 울실병, 규류양, 필야천, 정규성, 장익진 이십팔 숙의 기운을 대표적인 거 열두 개를 따가지고 십이지를 만들었다는 그런 설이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지구와 목성의 궤도가 만나는 게 십이 년이라는 설이 있어요. 이 지구라는 행성과 목성, 목성의 궤도가 만나는 게 십이 년이면 이게 딱 일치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십이지지가 목성의 궤도에서 나왔다는 설이 하나 있고 이십팔 숙에서 나왔다는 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산명학이라는 것은 이제 별이, 응? 별에서 어떤 그 영향을 받은 그걸 가지고 이제 이론을 확립한 게 산명학이 아니냐 이렇게 보는 거죠. 어? 근데 이제 조금 이따 소개하는 이제 일간의 우주 방식인 자평학은 태양계 이론으로서 이렇게 우리가 이론이 어디서 나왔나 이렇게 봤을 때 그쪽에 가깝지 않냐 이렇게 보는 거죠. 요즘도 이제 시종의 그 이허중 명선이 뭐 이런 책이 있는데 보면 굉장히 난해 보여요. 이야기가 참 어렵다고 이게.
당이라는 게 당나라 당.
당나라 당자야. 당나라 때. 이 수나라, 수나라 당나라에서 이제 이 당나라가 멸망하면서 이제 오 대 십국이 분열이 되잖아요. 중국 역사를 보면. 그래서 이제 천하대란을 거쳐가지고 송나라 때 송태조 조광준이 이제 그 중원을 통일하고 이제 송나라가 건국이 된다고. 그래서 이 산명학은 이제 당나라 때의 학문이고, 자평학은 이제 송나라 때 이제 정리가 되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이제 자평학은 자평학이라고도 하고 이제 자평명리학이라고 하죠, 이제.
송나라 때 서자평이라는 분이에요. 이름은 서공승인데 이분의 호가 이제 자평이라는 거예요. 자평. 호가. 이분의 호를 따서 이제 자평명리학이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 이제 연월의 시가 있다고 했을 때 팔자가 이제 이렇게 있다고 할 때, 에? 예를 들어서 이제 정사일이다 이러면, 에? 요, 요 일간 요거를 갖다가 이제 노고로 보는 거예요. 노고로. 이게 이제 아까 봤듯이 천 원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일지, 요거를 이제 요거를 이제 보통 우리가 일간이라 일간. 요거를 이제 일지라고 하는데, 예? 요거를 이제 명으로 보는 명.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요거 자기가 태어난 월, 요거를 이제 신으로 본다. 인원이다. 음? 이제 이게 산병학에서는 이제 요 일간, 요게 아니고 이제 연을 중심으로 봤는데, 이제 송나라 때 와가지고 이 서자평이라는 분이 연간 위주의 이런 산병학을 정리하고 일주 중심의 사주를 보는 그런 이론을 확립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분의 호를 따가지고 자평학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자평학의 이제 기본 그 해석 방법은 요 일간, 요게 이제 기준이 되는 기준. 이거는 흐트러지지가 않아. 이거, 이게 기준이 딱 돼가지고 이거는 작용을 안 해. 그냥 다 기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준이 바뀌면 이게 다 바뀐다고, 십성이. 그 다음에 이제 요 인신인, 요 월령이라, 월령. 요거를 중시하는, 요거를, 월령을. 그래서 이제 이 자평학을 다른 말로 이제 월령론이라고 해요. 월령론. 월령을 중심으로 풀어나간다는 거지. 아까 서두에도 잠깐 얘기했듯이 이제 동양학을 잘 공부를 하려면 이 체와 용의 관계를 잘 알아야 된다고 했죠. 응? 이 체와 용이라는 것은 고정된 게 아니에요. 언제는 체가 되고 또 이거는 용이 되는데 이게 바뀐단 말이에요. 용이 또 체가 될 때가 있어요. 예를 들면 여기 이제 일간은 체가 된단 말이에요. 그때 기준이 되니까 이 체라는 건 가만히 있는 거 움직이지 않고, 그 다음에 이제 요 월령이 용이 되는 거예요. 용이. 근데 해석할 때는 이게 체가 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용을 중심으로 다 보는 거예요. 그래서 동양의 음양론이 참 어렵다는 거예요. 그냥 고정이 되면은 쉬운데 이게 언제는 체가 되고 언제는 용이 되고 한단 말이지. 그래서 상대적으로 바뀌어. 어? 그래서 이제 자평학에서 이제 중요시 여기는 것이 바로 이 월령, 요거를 굉장히 중시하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요 월령이 바로 이제 기본적인 성격이 되고 나아갈 방향이 된다고 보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요 일지, 요거는 인신의 뿌리가 된다 그래가지고 이제 신체의 근으로 보는 신체의 근.
뿌리 근자, 신체의 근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제 설명이 되겠지만 궁합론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일지를 가장 중요시하게 봐요. 어? 요건 또 신체의 근이 되기 때문에 성격의 마무리로, 그래서 그 사람의 그 타고난 성격, 어? 요걸로 마무리한다고. 어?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 일간에 따라 가지고 이러한 그 육십갑자가 십성으로 변환이 돼. 예? 그걸 가지고 이제 판단하는 거예요. 거기서 이제 기본적인 어떤 그 성향, 또 성격, 또 나갈 방향, 어떤 그 가족관계에 따른 육친론, 또 언제 그 사람이 흥하고 망하고, 건강이 언제 좋아지고 안 좋아지고, 뭐 이런 게 이제 유추를 하면서 이제 해석한다 이렇게 보는 거죠. 대충 이해가 돼요? 이렇게 보는 거예요.